안녕하세요. 호국당의 최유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경자년 79세 임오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참 성격이 너무 강하신데 지기 싫어하시고 또 아쉬운 소리 하시는 것도 싫어하시고 존심도 강하셔가지고 꺾이지도 않으세요. 마음먹은 것은 밀어붙이시는 그런 성격이시고 연세가 있으셔서 조금 많이 누그러드셨다고는 하지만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그런 강한 성격이 조금 남아 있으세요. 하지만 경자년에는 이런 성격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인내하고 조금 유순하게 가신다면 무난하게 보내실 수 있겠으니 주의할 점만 좀 잘 지키신다면은 손해 없는 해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금전운으로는 당신께서 필요하신 만큼의 자금은 흐르겠습니다. 수입의 여부보다는 조금 아끼신다는 마음으로 금전관리에 신경을 쓰신다면 좀 어렵지 않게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이익을 바라고 어떤 투자나 투기 등을 하시게 되면은 조금 손해를 보실 수도 있으니 하지 않는 것이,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경우에 연세가 있으시지만 아직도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자녀분들이 명의를 빌려서 운영을 하고 계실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업에 만족하고 재정비하고 내실을 다지는 시기로 생각을 하시고 인내하는 마음이 필요하겠습니다. 현재를 지키신다면 손해는 없겠으나 큰 이익을 바라고 이렇게 욕심을 내시거나 다른 곳에 눈을 돌리신다면 조금 이롭지 못하겠습니다. 새로운 사업, 이동, 변동, 확장 등은 운이 조금 부족하시니 후일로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경자년보다 그 후년이 더 운기가 좋으므로 조금만 더 인내를 하신다면은 좋은 결과가 기다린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서운의 경우에 잡지 않는 것이 이롭겠습니다. 공덕명이나 감원은 이설 등에 유의를 하시고 큰 문서든 작은 문서든 후년을 기약하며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재의 것에 만족하시고 이익을 바라시거나 욕심을 내신다면은 조금 오래가지 못하는 그런 문서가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중하시는 것이 좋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으로는 자손이나 부부간의 금전적 문제나 건강상의 문제로 근심이 생기실 수 있으니 미리 살펴보시고 둘러보심이 좋겠습니다. 가족끼리 좀 합심하여서 의논하면 수월하게 헤쳐나가실 수 있으니 독단적인 판단보다는 대화로서 현명하게 풀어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 있어서 금전거래 혹은 문서상의 약속 등은 이롭지 못하니 이 점에 유의하시고 이렇게 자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도에 그리고 거리를 두시고 만남을 이어가신다면 무난하게 한 해를 잘 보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건강으로는 또 연세가 있으시니 특정하게 어떤 질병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원래 가지고 계셨던 질병이라든지 이런 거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시겠고, 또 운동 등으로 보조식품이나 운동 등으로 건강을 지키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예, 건강관리 잘 하시어서 더 건강하고 힘찬 2020년 경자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2020년 경자년 79세 임오생분들의 신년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